당신의 침실 습관이 아내의 마음을 가장 먼저 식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수천 쌍의 부부를 상담해온 성의학 전문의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많은 육십 대 남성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봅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원인은 나이가 아닙니다. 문제는 여전히 삼십 대 때의 방식으로 똑같은 태도로 아내를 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노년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팔십 세에도 성생활을 이어갑니다. 그런데도 우리 사회에서는 관계가 줄어드는 이유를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 치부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성적 능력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몸의 반응 속도와 감각의 형태가 바뀌는 것뿐입니다. 문제는 변화에 맞게 접근 방식을 조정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남성들은 더 강하게, 더 오래라는 패턴에 집착하는 반면 여성은 중년 이후 전혀 다른 감각을 원합니다. 그녀의 몸은 더 섬세한 접촉, 더 긴 기다림, 그리고 감정적 연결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많은 남성들이 이 차이를 모르고 여전히 젊은 시절의 습관을 반복하다 보니 아내는 차갑게 굳어지고 결국 부부관계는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당신이 몰랐던 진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녀의 마음과 몸을 다시 열게 만드는 방법, 단순한 기술이 아닌 새로운 접근법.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신다면 잃어버린 열정을 되찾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노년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팔십 세에도 성생활을 이어가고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주변의 많은 부부들은 나이가 들어서 이제 끝났다고 생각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나이가 아니라 방식의 문제입니다. 여성의 몸을 해부학적으로 들여다보면 성적 절정의 핵심은 깊숙한 곳이 아니라 바깥쪽 감각 수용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성 성감대에는 약 팔천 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모여 있는데 이는 남성의 생식기관보다도 훨씬 촘촘하고 민감합니다. 반대로 질 내부로 들어갈수록 신경 분포는 급격히 줄어듭니다. 즉, 여성이 원하는 것은 강한 압박이 아니라 정확한 접촉의 질과 리듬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호르몬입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질 건조감, 긴 준비 시간, 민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는 끝이 아니라 단지 반응 방식이 달라진 것일 뿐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 여성들은 임신 걱정이 사라지고 자신을 더 잘 이해하며 감정적 교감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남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조금씩 줄어들지만 성적 반응 시간이 늘어난다고 해서 만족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서두르지 않고 파트너와 호흡을 맞추며 천천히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결론적으로 성적 만족은 나이와 무관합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는 단순한 육체적 자극보다 감정의 교류, 신체의 변화에 맞춘 새로운 접근법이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중년 이후 성생활을 풍요롭게 만들 핵심 진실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적 만족은 나이가 아니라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의 변화는 결국 침실에서의 자세 선택으로 드러납니다. 단순히 어떤 자세가 좋다더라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의학적, 심리적, 그리고 실제 환자들의 경험까지 종합했을 때 육십 대 이후 부부에게 가장 적합한 세 가지 핵심 자세가 존재합니다. 바로 지금부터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남성분들이 의외라고 느끼실 여성 상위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남성이 주도권을 내려놓고 여성이 움직임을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역할 바꾸기가 아닙니다. 여성의 몸은 여성 성감대를 중심으로 가장 민감한 감각 수용체가 분포해 있는데 그녀 스스로 각도와 압력을 조절할 수 있어 성적 절정에 도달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실제 임상 연구에서도 여성이 주도할 때 성적 절정 경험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이 자세는 남성에게도 유리합니다. 중년 이후 남성은 남성 활력 지속 시간이 짧아지고 근육 긴장도가 떨어지지만 여성 상위에서는 남성이 힘을 거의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부담이 적습니다. 즉, 남성 활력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해방감을 느끼며 감정적으로도 자신감을 회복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이 자세는 단순한 자세가 아니라 관계 역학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두 번째는 부부가 서로를 마주보고 눕는 옆자세, 즉 face to face입니다. 이 자세의 핵심은 깊은 결합이 아닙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호흡을 맞추고 표정을 읽는 과정에서 뇌 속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흔히 사랑의 호르몬이라 불리는 옥시토신은 신뢰와 안정감을 높여주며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폐경 이후 여성은 윤활 분비가 줄고 흥분에 도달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때 남성이 서두르지 않고 얼굴을 마주본 채 천천히 호흡을 맞추면 그녀의 긴장은 풀리고 심리적 장벽이 낮아집니다. 또 이 자세는 결합이 얕고 부드러워 건조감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여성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남성에게도 장점이 있습니다. 남성 활력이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더라도 강한 압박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양손이 자유롭기 때문에 얼굴을 쓰다듬거나 머리카락을 만지며 추가 자극을 줄 수 있어 단순한 자세를 넘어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는 다리가 됩니다. 세 번째는 뒤에서 포옹하듯 누워 함께하는 스푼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여성에게 가장 큰 안정감을 줍니다. 남성이 뒤에서 온몸을 감싸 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성은 본능적으로 보호받는 느낌을 경험합니다. 중년 이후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몸에 대한 불안감을 갖게 되는데 스푼 자세에서는 흉터나 체형 변화가 드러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몸을 맡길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장점이 큽니다. 관절염이나 허리 통증을 겪는 육십 대 이상 부부에게 스푼 자세는 체중 부담을 최소화해주기 때문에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남성의 손이 자유로워 어깨, 허리, 엉덩이 등 다양한 부위를 부드럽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생식기 감각이 다소 둔화되더라도 오히려 목 뒤, 귓불, 옆구리 같은 부위가 더 민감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손의 터치가 그녀의 긴장을 풀고 감정적 교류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에도 스푼 자세 덕분에 아내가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편안하다고 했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 세 가지 자세의 공통점은 단순히 자세가 아니라 감정과 신경의 흐름을 바꾸는 도구라는 점입니다. 여성 상위는 주도권의 회복, 옆 자세는 감정적 교류의 강화, 스푼 자세는 안정감과 보호 본능의 충족을 제공합니다. 결국 성적 만족의 본질은 강한 자극이 아니라 상대가 안전하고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나이가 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라고 체념했다면 이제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자세를 바꾸면 관계의 분위기와 감정의 흐름까지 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수많은 상담에서 목격한 중년 이후 부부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자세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는 걸 확인해 보셔야겠죠. 제가 상담했던 실제 부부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사 세 정영호, 육십일 세 박선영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결혼 삼십오 년 차였지만 삼 년 넘게 성관계가 없었습니다. 늘 남편이 주도했고 아내는 늘 따라가기만 했죠. 제가 여성 상의를 권유했을 때 박선영 씨는 망설였지만 결국 오늘은 내가 해볼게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자신감을 되찾았고 남편은 그녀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했습니다. 무엇보다 박선영 씨는 그날 이후로 내가 다시 여자라는 걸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이 변화는 침실을 넘어 일상에도 이어져 그녀는 봉사활동과 취미생활까지 다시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팔 세 김도현, 육십삼 세 이정희 부부입니다. 남편은 늘 과묵했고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전형적인 한국 남자였죠. 아내는 늘 나는 그냥 가족의 일부일 뿐 여자라는 느낌은 사라졌다고 토로했습니다. 저는 두 분에게 마주보는 옆 자세를 권했습니다. 그날 남편이 십 초 이상 아내의 눈을 바라보며 사십 년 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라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 순간 이정희 씨는 눈물을 흘리며 처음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관계는 물론 부부 사이의 정서적 거리까지 한순간에 좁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십 세 박진수, 육십사 세 최미숙 부부입니다. 아내는 십 년 전 유방암 수술 이후 남편과 거리를 두고 살았습니다. 서로를 배려한다는 명목으로 스킨십조차 사라졌던 부부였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스푼 자세였습니다. 처음 며칠은 단순히 등을 쓰다듬는 것만 했습니다. 그런데 넷째 날 밤 최미숙 씨가 남편의 손을 잡으며 이제 괜찮아, 나 여전히 당신의 아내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다시 서로의 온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한 가지 사실을 증명합니다. 자세를 바꾸면 관계가 달라지고 결국 삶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방법을 바꾸는 순간 부부 사이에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의 사례가 특별한 부부 이야기라고 생각하신다면 착각입니다. 누구든 오늘 당장 따라하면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권하는 다섯 가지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십오 분 준비 시간을 가지십시오. 성관계를 바로 시작하지 말고 최소 십오 분은 손을 잡고 호흡을 맞추며 몸을 예열해야 합니다. 이 짧은 시간이 긴장된 신경을 풀고 아내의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둘째, 주말 아침 포옹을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피곤한 저녁 대신 힘이 가장 충만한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대화가 없어도 따뜻한 포옹만으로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두 사람 사이의 신뢰가 깊어집니다. 셋째, 사랑해라는 형식적인 말 대신 구체적인 인정 표현을 하십시오. 당신 덕분에 오늘 하루가 즐겁다. 당신 웃음을 보면 힘이 난다 같은 말은 여성이 나이와 상관없이 여전히 매력적인 존재라는 확신을 줍니다. 넷째, 관계 후 포옹은 절대 빼먹지 마십시오. 남성은 성관계 후 쉽게 잠들지만 여성에게는 그 시간이 가장 중요한 감정의 순간입니다. 십 분의 포옹이 다음 관계의 만족도를 결정합니다. 다섯째, 가끔은 주도권을 아내에게 맡기십시오. 단순한 자세의 변화가 아니라 관계의 판도를 바꾸는 경험이 됩니다. 여성이 스스로 리듬을 찾는 순간 성적 절정과 자신감이 동시에 살아납니다. 이 다섯 가지는 기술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만 실천해도 당신의 부부관계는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년 이후 성생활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화려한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을 주고받는 교류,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여성의 몸은 깊숙한 압박보다도 섬세한 표면 자극과 리듬에 훨씬 강하게 반응합니다. 따라서 접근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또한 자세의 변화는 단순히 자세를 바꾸는 차원이 아닙니다. 관계의 주도권, 감정의 흐름, 부부 사이의 심리적 거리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성 상위, 마주보는 옆자세, 스푼 자세, 이 세 가지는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다시 잇는 다리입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는 이것입니다. 중년 이후의 성생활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신체적 젊음은 지나가지만 그 빈자리를 채우는 건 더 깊어진 감정적 연결과 이해입니다. 그것이 바로 평생을 함께한 동반자와 나눌 수 있는 가장 특별한 선물입니다. 당신은 그 선물을 끝까지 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삶을 바꾸는 작은 습관, 앞으로도 지혜로운 노후살롱에서 계속 나누겠습니다.